다음입니다. 올해 초이남아입니다. 7세부터 사고력 수학 2년 다니고 이번에 문해력 때문에 수학 동화 읽고 개념을 정리하는 사고력 수학 학원으로 옮겼습니다. 이전 사고력 수학보다 더 깊이 들어가고 선행하는 것 같은데 아이가 어렵다고 해요. 집에서는 연산은 소마셈 세 자리 두 자리 하고 디딤돌 2-1 기본 응용 끝내고 지금 최상위 S하고 있는데 뒤에 어려운 부분을 할 때는 울 때도 있고 문제를 제대로 읽지 않아 조금만 어려워지면 하기 싫다고 울고 하는데 딴짓하고 저는 빨리 해라 다그치고 그러다가 또 혼나고 자꾸 이렇게 반복이 되어 가끔 가르치다가 진도 빠지고 나쁜 엄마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복잡하네요. 그렇다고 아이를 그냥 둘 수도 없고 학원에만 의지할 수도 없고 답답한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이게 이어지는 사연일까요? 응용력이 부족한데 문제 읽는 습관을 길들여주기 위해서 문해력을 같이 한다는 사고력 수학 학원으로 옮긴 건데 갈등이 옵니다. 3학년 과정을 훑어본다고 하시는데 그게 맞는 건지 고민이 되네요. 숙제를 개념 정리 노트에 쓰면서 하는 게 맞는지. 저번 달에는 분수와 각도기 재는 방법을 배워왔는데 숙제하라니까 모르겠다고 해서 제가 거의 다시 알려주듯 했어요. 이게 맞는 건지 학원 선생님께서는 괜찮다고 하시지만 아이 수준에 맞는 사고력을 배우는 게 맞는 건지 저는 아이에게 맞는 수학 방식은 어떻게 가는 게 좋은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해주셨어요. 네, 일단 이렇게 자꾸 혼내게 되는 과정이 반복되는 건 아시겠지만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태도로 혼내는 거는 모르겠지만 그거 이제 훈육으로 봐야 되고요. 어렵다라는 부분들로 생각해보면 어려운 문제를 푸는데 어려워요. 제가 어려워요 라는 마음가짐이에요, 일단. 그런데 앞에 선생님이 어떤 부분이 어려워? 이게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할지라도 선생님이 너 이거 배운 거잖아. 어려우면 어떡해. 더 집중해봐. 하면 덜 어려워질까요?
어려움이 태도의 문제일까요? 그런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아이를 혼내기보다는 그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보자라는 마음이 아이에게 전달되게 티칭하는 것이 훨씬 더 이롭습니다. 아이의 학습 정서나 이런 부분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혼내게 되는, 어쩔 수 없이 혼내게 되는 부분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학원이나 학습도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좋고요. 그리고 문해력이라는 부분. 자, 문해력 때문에 수학 동화를 읽고 개념을 정리하는 수학학원으로 옮기셨다고 하셨는데요. 문해력은 수학 동화를 읽는다고 좋아지는 부분은 아닙니다. 물론 수학 동화라는 것은 글을 읽는 과정을 통해서 개념을 깊이 있게 이해하거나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수준에서 어떤 책을 선택해서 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깊이 있는 내용을 단행본 같은 책들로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개념을 익히고 그 개념들을 뭐 정리해보고 이런 과정인 것 같은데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문해력 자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문해력은 수학을 글로 많이 읽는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수학 문해력은 말씀하신 최상위 S나 이 어려운 문제들을 풀면서 잘 안 되는 것은 오로지 수학적인 부분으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수학적인 독해와 수학적인 문제 해결 방법 수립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교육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거야 라고 잘 가르쳐 줘야 어려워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학습이 되어야 그 문제를 다음에 해결을 하죠. 그 부분이 포인트인 거예요. 글로 된 거 많이 읽는다고 글로 되어 있는 문제 잘 풀지 않습니다. 글로 되어 있는 문제를 어려워하는 것은 행간에 숨어있는 수학적인 요청과 요구를 조건에 대한 어떤 파악 이런 부분이 불가능이 아니라 어렵기 때문인데, 그러면 이런 경우는 수학 자체로 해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을 꼼꼼히 배울 수 있어야 해요. 일단 저는 이게 첫 번째, 문해력 때문에 수학 동화 읽고 개념을 정리하는 학원으로 옮겨라는 처방 자체가 좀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가 어려워한다라는 부분은 아이의 난이도를 좀 낮춰주시던가, 말하자면 정말 최상위 계열의 문제집들을 하는데 많이 어려워하면 응용 또는 유형 이런 게 붙어있는 준심화서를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누군가는 최상위 S를 준심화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최상위 S도 최상위와 같은 최고 심화서라고 생각하고요. 끝단에 있는 어려운 몇 문제는 차이가 있지만 정말 그 학년에 어렵게 나오는 어느 출판사 교재를 보더라도 어렵게 나오는 문제는 최상위 S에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응용이나 유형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중간 난이도의 심화 문제들이 더 많이 나와 있는 최고 심화 문제들 말고 그런 책들로 당분간은 좀 하시는 것도 아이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좀 탄탄하게 가면서 다시 한번 최상위에 도전해보는 것이 어떨까. 초등이 최상위를 꼭 해야 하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하지만 수학 학습의 본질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아이들은 최상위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라고 말씀드리지 필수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수준 조절도 좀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입니다. 현재 플레이팩토 5세 다니고 있는데 요리수 연산 1-B 에그를 진행 중인데요. 9 가르기 10 가르기만 계속 1년 정도 <laughs> 진행한 것 같습니다. 먹먹하네요. 9 가르기 10 가르기를 왜 1년 정도 했을까요? 5세 때. 네. 5세 때는 5기준, 10기준 더하기 빼기가 자유로웠는데 어느새인가 퇴화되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10가르기는 잘하고 있어요. 이제 더하기 빼기를 진도 나갔으면 하는데 지금 상황에 어떻게 진도를 빼는 게 좋을까요? 연산은 모든 학습의 기본이죠. 특히 초등은 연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5세 아이가 9가르기, 10가르기를 덧셈 뺄셈을 잘하기 위해서 작은 수 가르기, 그 다음에 10가르기의 큰 수 가르기를 잘 하는 것은 덧셈 뺄셈으로 넘어가기 위해 어떻게 보면 체계적인 단계의 과정으로 보면 필수는 맞습니다. 필수는 맞는데 저는 이렇게 수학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길게 9가르기, 10가르기를 바꾸어서 하고 이렇게 공부시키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는 환기라는 것도 필요하고요.
생각하는 수학 문제들도 필요하고요. 얕더라도. 5세 때 이렇게 연산 하나만 가지고 이 정도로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근차근 제가 뭐 다른 프로그램 아니더라도 원리셈 하면서도 잘 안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안 될 때 예를 들어 6, 7세 단계를 하는데 더하기 빼기 1은 잘했는데, 근데 원리셈은 더하기 빼기 1도 수세면서 시키긴 하니까, 근데 더하기 빼기 2가 좀 어려워했고 더하기 빼기 3은 힘들어했어요. 이런 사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책을 또 사가지고 복습시키려고 하는데 뭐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원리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laughs> 사람이지만, 복습하시지 말고 넘어가세요 어머니 라고 말씀드려요. 물론 그걸 소마셈 원리셈을 교차로 해서 복습시키고 하실 수 있고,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과하면 나쁘게 되는 거죠. 뭐 과하면 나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복습시키지 말고 넘어가세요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 하면, 초등학교 1학년까지의 과정이 다 한 자리 빼기, 한 자리 더하기 빼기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2학기에 두 자리 더하기 빼기가 나오는데 받아올림 없는 100가지의 수를 알아가는 과정으로 1학년 2학기에 나오죠. 그 부분만 제외를 하면, 그건 수의 확장이고, 그 부분만 제외하면 초등학교 1학년까지는 더하기 빼기 1을 배웁니다. 그러면 저는 하면서 조금 부족하더라도 다음 단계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완전히 환기된 다른 것들을 하거나 다양하게 하거나, 5세 때의 수학이 1학년 더하기 빼기를 완벽하게 하는 게 목표가 되어야 될까요? 원리셈 만든 예로 들면 원리셈은 5, 6세 단계에서 더하기 빼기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수양일치라든가 더하기 빼기 개념을 그림으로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공부하게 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권으로 다양하게 수를 다루게 해놨고요. 하나의 내용을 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6, 7세에서는 수를 세면서 더하기 빼기 1, 2, 3만 하게 했고요. 근데 더하기 빼기 1, 2, 3은 더하기 빼기 1, 2, 3을 할 수 있다 중요한 게 아니라 더하기 빼기 1, 2, 3의 과정으로 수가 커지는 것이 덧셈이고 작아지는 것이 뺄셈이야 라는 원리를 알자에 더 가까워요. 그러면 수 세는 게 원활하면 6이 있다. 그러면 5를 더하면 얼마니 하면 5, 6, 7, 8, 9, 10. <clears throat> 6에서죠. 6, 7, 8, 9, 10, 11. 5개 세었으니까 11이에요.
요런 원리를 아는 거에 더 방점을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 빼기 3에서 어려워한다 하더라도 넘어가셔도 됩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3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만 더했다가 3개를 더하는 게 아이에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더 천천히 하게 하고 처음부터 할 때부터 더 천천히 하게 하고 하나씩 세는 걸 세 번 하게 하는 거죠. 근데 특히 뺄셈에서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어른들도 1, 2, 3, 4, 5, 6, 7, 8, 9, 10보다 9, 8, 7, 6, 5, 4, 3, 2, 1이 더 힘들고요. 가나다라마바사는 할 수 있지만 파가 다음인가요? 이렇게 가나다라마바사를 거꾸로 해보라고 하면 안 해보던 거, 평소에 안 해보던 거니까 갑자기 연습해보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건 아이들이 거꾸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자면 아이를 그거 하나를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학습 목표를 달리하면서 환기되는 공부를 시켜주시는 것이 낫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언이 좀 잘 됐을지 모르겠는데요. 요 정도 안내해 드리고 한 20분 정도 남았네요. 써주시는 댓글에 대해서 저희 선생님이 함께 댓글 달아주고 계시는데 지금부터는 제가 같이 이제 구두로 상담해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적혀 있는 마지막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 말씀 하나하나가 저희 아이 수학 공부의 등불이 되어 길잡이 역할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초3 여아입니다. 수학 좋아하기도 하고 욕심도 있어서 별 무리 없이 선행 나가다 보니 초등과정을 기본서론은 모두 끝냈고 심화서론은 따풀과 최상위로 6학년 과정하고 있습니다. 와, 잘하고 있네요. 잘하는 아이네요. 잘하고 있네요. 보다 중등과정을 나갈지 말지 고민 고민하다가 아이가 원해서 시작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6학년 과정까지 따풀 최상위 이렇게 했다면 아이가 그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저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 끝이 어떻게 어디로 가고 이런 부분은 워낙 공부들을 <laughs> 많이 시키고 해서 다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이 이어지실 것 같은데 질문보다는 네, 그런 감사 인사였나요? 네. 켈리님 뒤에 혹시 나오면 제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6세 아마 소마 A반 다닌 지 한 달째인데요. 6세 사고력 학원 괜히 힘 빼는 건 아닌지 고민되네요. 혹시 사고력 수학 학원 비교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방향은 살짝 말씀드릴 수 있는데 6세는 어느 사고력 학원을 가셔도 프로그램의 차이가 크게 나진 않습니다. 다만 숙제가 어느 정도인지, 뭐 과제의 수준이 뭐 이 정도 상담이나 교재들을 통해서 체크해 보시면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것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아요. 숙제는 다를 수 있지만 수준이나 교재 이런 것들은 서로 참고하고 뭐 이렇게 책을 만들기 때문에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아이가 즐겁게 다닐 수 있다면 보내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